공차 먹으며 말하는 어색한 사이 되는 법.
그래서 어색한 사이 되는 법이 무엇이냐?
안녕하세요. 김하나입니다. <laughs> 어색하신 분은 다현, 다현님이십니다.
안녕하세요. 설혜경이고 제가 어색하신 분은 하나님입니다.
아, 아 소영이 없으면 안 되잖아요.
그러면 지금 그냥 이거 다 떼고.
아, 근데 지금 저희가 이거 붙일 시간이 없잖아요. 까지 회차가 혜경님, 혜경님 낮잠, 잠 이렇게 했는데 갑자기 소영이라고 하면 웃기죠.
아,
칠월 십삼일 토요일 촬영 한 달 전, 다음 달에 팔월 사일 날에 어색한 사이 되는 법에 대해서 부녀회 촬영을 할 건데 제가 몰카를 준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몰카의 주제는 뭐죠?
Welcome to life.
Welcome to life.
그냥 뛰고.
그럼 뛰면 저희 이거 하나 남잖아요. 아, 그럼 뭐 작가님들 뭐 어떤 다른 거 생각하신 거 있어요?
비올 걸 진짜 생각을 못해서 저녁을 준비를 못했으니까.
근데 애초에 보은님이 그러면은 민지님한테 미루신 거잖아요.
부탁드린 거죠. 충분한 기간 전에 말씀드렸잖아요.
서로 막 잘못을 넘길 때? 어? 왜 저러지?
아니면 그거 할까요? 알바 공감 썰 이런 거?
근데 지금 이십 분에 가셔야 되잖아요. 뭐 다른 대안을 뭐 더 마련을 해주셔야지. 아니 뭐 지금이라도 같이 얘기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.
근데 진짜 뭐, 뭐지? 이게 뭐지?
일단 촬영하는 게 중요하니까 작가님들 가셔도 어차피 카메라는 볼 수 있잖아요.
음. 아 근데 왜 작가님들이 이렇게 잘못한 걸 저희가 이제 책임을 져야 되는지. 저한테 죄송하다는 말 한마디도 안 하셨잖아요. 네?
틈이 하나도 없었잖아요.
네?
그냥 다 관두고 그냥 가버리고 싶었어요. 그냥 촬영 그냥 <laughs> 끝내고 싶었어요. 그 자리에서. 집에 너무 가고 싶었어요. <laughs> 팔레타운 그만두고 싶었어요.
한번 화면 한번 앉아보세요.
그런 책임감이 없이 행동을 한 것 때문에 정말 죄송한데
대충 대충 할 순 없잖아요. 저희가 이거 준비를 하루 이틀 한 것도 아니고.
아 근데 공차 너무 먹고 싶었는데 계속 싸우시니까 그 상황에 먹고 싶어서 먹진 못하고 계속 손에 이렇게 쥐고 있었어요. 놓진 못하고.
근데 이게 준비가 지금 아예 완벽하지가 않잖아요.
그거 하지 말자는 거예요?
일단 말이라도 해볼 수 있잖아.
이거 나가면 혜경님 보실 거예요? 하나님 보실 거예요? 다현님 보실 거예요? 네?
지금 잘라서 바꿔요.
누구 걸요?
지금 그렇게 하고 싶은 거 아니에요?
말 왜 그렇게 하세요, 진짜?
아, 근데 다들 이해가 되긴 했는데.
다해.
라면 같은 거 이런 거 다 넣어가지고.
라면을 왜 놔요?
아니 그냥 컨셉으로 음식이 많이 많은.
하나님 보시기 괜찮은 상황 같아요?
오늘, 오늘이구나. 나의 마지막 날이 오늘이구나.
아, 그냥 하지 마세요.
아니 다섯 시 반에 가야.
저한테 그래서 제 책임이라는 거예요?
아니 그건 아니지만 다섯 시 반에 가야. 가야. 가야.
의자를 차실 때 미쳤구나 싶었어요.
되게 파노라마처럼 그동안 고생했던 것들 이렇게 <laughs> 아, 이렇게 끝나는구나.
장난하시냐고요? 장난하시냐고요?
아니 근데 너무
어떡해! 어떡해!
언제부터 기억하신 거예요?
이거 한 달 전부터 기억한 거예요. 한 달 전에 저희 넷끼리만 모여서 보드게임 하면서.
왜 울었지? 왜 아무도 나한테 관심 갖지 않아줬지? 나쁜 놈들.
여행은요?
없어요.
없어요. 여행 안 가세요. 봐주세요. 보게 해주세요.
몰카.
어색한 사이 되는 법이라서 몰카를 한 거예요.
엄마한테 나 촬영인데 갑자기 발로 차시는 거예요. 어머, 나 놀랐는데 아무도 막 이러고 있다가 막 이렇게 하는데 민지 작가님이랑 지수 작가님이랑 웃으시는 거야. 그래서 와, 팔레타운 끝장났다.
바다 이거 쩡이다 쩡났다. 우리 솔직히 머릿속으로 아 이럴 시간 그냥 이거 다시 붙여가지고 하면 되지 않나?
팔레타운 나가겠다 생각한 게 딱 의자 차실 때였어요. 그 사람이 아무리 화가 나도 이건 아니다.
제가 카메라 보고 이러고 있었거든요. 근데 갑자기 약간 보시려고 하는 거. 그래서 그래 답니다.
근데 이렇게 되고 이제 다음날 어색한 사이 되는 거 아니에요?
아무튼 그렇게 해서 어색한 사이 되는 부분 이렇게 갑자기 싸움 도중에 챕터 원 너라면 어떻게 하겠어? <laughs> 물어본다던가. 하나님 보시기 괜찮은 상황 같아요? 저희 여기까지 어색한 사이 되는 법 했습니다. 하나, 둘, 셋.
뺏겨본 적이 있죠.
얘랑 헤어질 건데 누나 나랑 사귈래 말래? 날 왜 이걸 사줬어?
방방이라고.
격렬.
방방.
콩콩이 아니에요. 콩.
저희 방방이.
방방.
콩콩이.
특별할 것.